소온님께서 결혼식 2주 남았어요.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이제 결혼식을 준비하시면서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으실 때는 아무래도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예측이 잘 안 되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뭔가 이렇게 튀어나올까봐 되게 걱정을 하시는 걸 거예요. 그래서 좀 떨리거나 긴장되거나 이렇게 불안하실 때는 우리 결혼식의 식순을 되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심호흡을 이렇게 천천히 해보시면 좀 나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 불안함은 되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게 어떤 것 때문인지 미리 체크를 해야 돼요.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냐면 사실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견딘다고 하면 오히려 나중에 후회해요. 그래서 빨리빨리 풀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결혼식 하기 전에 마음을 좀 가볍게 가다듬고 그 다음에 예식을 진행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혹시나 마음이 조금 불편하거나 불안한 점이 있거나 좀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지금 <laughs> 유튜브로 오셔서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이제 대부분 신부님들께서 같은 내용으로 비슷한 내용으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면 그나마 좀 마음이 편해지실 테니까요. 유튜브로 놀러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결혼식 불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덜합니다. 이제 제가 인터넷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이렇게 타 지역에 계시는 신랑 신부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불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랑 같이 상담하고 또 저랑 예식 준비하시는 분들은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시거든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결혼식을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이 결혼식이 불안한 이유는 결혼식 자체가 막 불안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결혼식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건 지금은 너무 아쉽지만 이게 문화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집단이나 혹은 어떤 지역에서 여기에 힘을 줘가지고 문화를 바꾸지 않는 한은 아마 새로 결혼식을 준비하는 모든 신랑 신부님이 똑같은 감정을 계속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 결혼식을 안 알려줍니다. 웨딩홀에서도 결혼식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지 않고 이제 스트맥 플래너님도 결혼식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질 않아요. 그럼 여러분 사회자는 알려줄까요? 여러분 사회자도 안 알려줍니다. 그 지인도 이제 결혼식 처음 해가지고 뭐 저 결혼식 처음인데요. 뭐 대본 어떻게 써야 되나 막 인터넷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그럼 전문 사회자는 알려줄까요? 여러분 전문 사회자도 결혼식을 안 알려줍니다. 그냥 신랑 신부님께 혼인서약 누가 하시나요? 성혼서론은 아버님이 하시나요? 사회자가 할까요? 알겠습니다. 축가 뭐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이렇게 통화하면서 10분, 15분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만나도 간단하게 식순 어떻게 진행되는지 대충 이렇게 순서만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끝나는 거죠. 그럼 신랑 신부님은 이제 본식날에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일단 이걸 입장해가지고 앞으로 가야 되는지 옆을 봐야 되는지 뒤로 돌아야 되는지 인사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게 계속 헷갈리고 어려운 거죠. 그럼 이제 불안한 건 정답이 없는데 정답을 찾아야 되니까 불안한 거예요. 아, 이거 내가 하는 게 맞나? 이렇게 해도 되나? 이런 걱정이 계속 드니까 마음이 계속 무거워지고 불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신랑 신부님이 결혼식을 많이 아셔야 불안함이 없어집니다. 근데 어쩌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긴 해요. 왜냐면 신랑 신부님이 입장하실 때도 중간중간에 웨딩홀 직원분들이 전부 다 도와주시고, 또 신부님이 입장하시고 나면 헬퍼님이 드레스 정리하면서 신랑님 이쪽 보세요, 왼쪽 다리 드세요, 신부님 이쪽으로 도세요, 이걸 다 알려주시거든요. 그럼 사회자가 맞절하겠습니다, 혼인서약하겠습니다, 성혼선언하겠습니다, 다음은 축가가 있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하겠습니다 할 때마다 헬퍼님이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으로 오세요 다 알려주시고, 웨딩홀 직원분들이 마이크 갖다 주시고 마이크 여기 켜면 됩니다, 이거 서약서는 이렇게 약간 밑으로 내려주세요, 또 작가님이 잠깐 왼쪽으로 좀 이동하세요, 이걸 다 알려주시니까 그때그때 알려주시는 거에 맞춰서 하면 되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문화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비교적으로 약간 P이신 분들, P. 근데 요즘은 약간 P를 되게 게으른 사람으로 이렇게 몰아가잖아요. P는 게으른 사람, J는 부지런한 사람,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장단점이 뭐냐면 P는 임기응변이 좋아요. 임기응변. 그때그때 뭐가 터졌을 때 바로바로 대처를 잘합니다. 그리고 J이신 분들은 부지런하고 계획적인 대신에 임기응변이 약해요. 뭔가 예측하지 못했던 게 튀어나오면 힘들어요. 약간 이 내가 생각했던 게 꼬이면서 이렇게 막 말이 막 막히기도 하고 멘탈이 약간 약해집니다. 그럼 대부분 결혼식에서 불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J이신 분들이 많아요. P이신 분들은 뭐 그냥 하면 되지 해가지고 예식을 그냥 진행을 하니까 걱정이 비교적 없으신 편이고, J이신 분들이 생각보다 걱정을 많이 하세요. 불안한 것도 많이 있으시고. 근데 그런 분들은 결혼식 공부를 조금만 해보시면 금방 나아지실 거예요. 지금 소니 선생님하고 또 잭잭님께서 결혼식을 잘 아는 게 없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제 거 유튜브 보시면 제가 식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랑 또 용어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웨딩홀에서 직원분들이, 작가님들이 사용하시는 언어나 혹은 식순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순서가 있고 이 순서는 어떤 의미가 있고 이렇게 정리해 둔 게 있으니까 그걸 조금 영상을 이렇게 배속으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한 마음은 결혼식 자체가 불안한 게 아니라 이제 내가 결혼식을 잘 모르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그 예측 불가능한 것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해가 잘 안 되시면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쭉 돌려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쵸? M님께서는 저는 정말 P네요. 맞아요. 키키 하시는 거 보니까 별 걱정이 없으신 것 같고, <laughs> 지금 잭잭님과 소니 선생님께서는 J이셔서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있을까봐 지금 압박적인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특성에 따라 다른 건데 지금 결혼식의 문화는 약간 P 신랑 신부님께 좀 더 유리한 그런 문화죠. 근데 이게 사실 일하는 사람이 하기 싫어서 그래요. 일하는 사람들도 알려주기 귀찮고 막 이렇게 상담해가지고 1시간 동안 이야기하는 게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문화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긴 한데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이제 또 J이신 분들이 좀 더 일을 열심히 하면 조금 더 문화가 바뀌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좋겠어서 저도 이제 영상도 좀 찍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고 문서도 만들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제가 목요일마다 이 라이브를 하잖아요. 그럼 오늘도 지금 팁 3개를 가지고 왔어요. 이런 팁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숙지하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소니 선생님께서 불안함의 요인을 찾아서 제거하라는 말씀이 너무 와닿아요. 결혼식 2주 앞두고 그냥 무기력하게 걱정만 하고 있었는데 걱정하지 않기 위해 미리미리 준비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3개 만든 지 지금 3주? 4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벌써 팁이 10개잖아요. 사실 여러분 10개의 팁을 가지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불안한 마음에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